자, 우리 현대무벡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현대무벡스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십일 점 사 퍼센트, 자, 이러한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현대무벡스라는 회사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요 앞에 있는 전고점까지 확실하게 돌파를 하는, 자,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으로 여러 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요 앞에는 고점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지금 이 현대무벡스라는 회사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영상 촬영했던 걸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여기다 현대무벡스를 검색을 해볼게요. 자, 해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조만간 신고가 갱신하러 올라갈 거다라고 이제 정확히 칠 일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때 당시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다들 이제 수익을 많이들 보고 계실 건데요. 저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현대무벡스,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현대무벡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지금 주가가 왜 올라가는가, 우리가 요걸 먼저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래야지만 이 회사의 지금 주가의 상승이 단기에 끝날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이게 사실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요, 지금 아무래도 로봇에 관련되는 이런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게 깔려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하고 있는 사업 부분이 뭐예요? 아무래도 이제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이제 구축을 해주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제조업 회사들이 로봇 쪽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을 때 굉장히 그 사업군에 필요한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죠. 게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현재 현대차 그룹과 자, 지금 엔비디아가 깐부를 맺게 되면서 자, 지금 현대차 그룹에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대량으로 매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걸 왜 하겠어요, 여러분들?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완전 자율주행 시장에서 확실하게 지금 진출을 해놓을 줄 알아야 되고요. 게다가 이제 거의 대부분의 산업 기반이 제조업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제조업의 효율을 올릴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요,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지금 소프트웨어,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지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없는 게 바로 현대차 그룹이에요. 게다가 우리나라의 제조업 회사들은요, 다 이걸 못합니다. 우리나라 제조업 회사들은요, 제조는 진짜 잘해요. 하드웨어엔 강한데 소프트웨어에 약하거든요. 근데 그 소프트웨어에 강한 이런 기업들이 모두 다 지금 미국에 이렇게 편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엔비디아의 여러분들 그 지피유를 어 이렇게 받아와서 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확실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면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하드웨어에 굉장히 강점을 두고 있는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기술력만 뒷받침이 된다. 바로 여러분들 스마트 팩토리나 완전 자율주행 이쪽에서 시장의 장악을 굉장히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예요. 그럼 이제 당연히 현대차그룹에서 엔비디아로부터 이런 깐부를 맺고 그러면서 지피유를 많이 수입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 지피유를 수입을 함에 따라서 여기에서 오는 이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 시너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이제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일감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물류 자동화라는 게 여러분들 왜 중요한 거냐? 이 물류 자동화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물류를 우리가 자동으로 옮기는 이런 것들을 물류 자동화라고 하는데요. 이것만 제대로 여러분들 구축을 해놔도 거의 여러분들 인건비를요 팔십 퍼센트를 감축시킬 수 있어요. 게다가 이제 이제 공장의 효율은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갑니다. 왜? 항상 공장의 가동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사천억까지 올라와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현대차그룹의 여러분들 모든 이런 제조업, 어, 그런 지금 산업 공장들을 지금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일감을 받아서 이걸 모두 다 자 이렇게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해놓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현대차그룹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시가총액만 하더라도 백조가 넘어가는데 이 엄청나게 많은 산업을 지금 현대무벡스라는 회사가 감당을 하겠다. 이거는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 얼마를 줘야 될까요? 최소한 여러분들 오조, 십조까지 줘도 충분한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무벡스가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아직도 우리가 매수하기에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대무벡스라는 회사를 우리가 매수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아 그러면 이거 이 종목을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 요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사천오백에서 오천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년에서 삼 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삼, 사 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 퍼센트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전에 십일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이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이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에스에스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이에스에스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에스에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대무벡스로 다시 이제 돌아와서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현대무벡스라는 회사, 자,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이 종목 제대로 이제 꾸준하게 또 매수를 진행을 하면 또다시 수익을 강하게 낼 수 있는 이런 회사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그럼 이제 현대무벡스라는 회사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매수를 끌고 가야 되느냐? 일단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저는 지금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윗꼬리에 좀 이렇게 집중을 하고 있어요. 왜 이 윗꼬리에 제가 집중을 하는 거냐면, 보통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요, 이제 이렇게 꽉 찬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혹은 윗꼬리가 만들어지는 양봉, 이렇게 두 가지의 패턴이 나타나긴 합니다. 맞죠? 근데 윗꼬리가 이렇게 길어져 있는 패턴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다가 결국엔 윗꼬리에 부딪혀가지고 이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걸 우리가 윗꼬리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럼 이 윗꼬리가 생겨져 있는 이 캔들 안에는요, 이게 겉보기에는 양봉으로 보여도 매도가 우위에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우위에 있는 이런 캔들은 언제든지 주가가 하락에 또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매도가 우위에 있는 이런 캔들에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한다? 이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 물릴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캔들은 이 다음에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거의 십중팔구로 여러분들 그 눌림목이 나오게 되다 보니 이 눌림목이 나온 이후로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현대무벡스라는 회사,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 현대무벡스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현대무벡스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현대무벡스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무벡스라고 딱 두, 어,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무벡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현대무벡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현대무벡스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요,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이제 집중을 하고 그러면서 이 시장에서 어떻게 또 수익을 끌고 나가야 되는가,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요즘 같은 시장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시장을 대처를 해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어디에다 포커스를 맞춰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큽니다. 그쵸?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지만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여러분들 미국 시장에 좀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사실상 그 수급이 되게 좀 한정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수급이 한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확실하게 이제 올라가는 섹터에서만 상승이 꾸준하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로봇 섹터 같은 곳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시장을 계속 보면서 수급이 쏠리는 쪽을 찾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좀 많이들 어려우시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루 종일 또 시장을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저는 이런 수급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 이제 항상 영상을 올릴 때마다 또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제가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이런 분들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십이월 십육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주요 이슈들 그리고 이제 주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또 십이월 십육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 자, 이렇게 큐로홀딩스라는 종목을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큐로홀딩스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요걸 또 살펴보셔야 될 텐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오늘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내셨겠죠. 실제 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같이 또 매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자, 지금까지 수익을 굉장히 좀 많이 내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저에게 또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이 실제로 계세요. 자, 지금 제가 요 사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이분이 저랑 같이 이제 시작을 한 게 시월 이십팔일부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시월 이십팔일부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시작을 하셨지만 시월 삼십일, 삼십일일, 십일월 삼일, 십일월 오일, 십일월 육일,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아래쪽에 십일월 칠일, 십일월 십일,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십삼일 이렇게 정말 꾸준하게 시월 이십팔일부터 자, 십이월 팔일까지 딱 하루 빼놓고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 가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께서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 이제 가져간 이런 누적 손익이 대략 한 사백삼십만 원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거 여러분들 거의 웬만한 직장의 한 달 월급인데 적은 돈 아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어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아유 주식 투자 뭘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소액이어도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수익금을 쌓아가는 그런 습관이 앞으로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요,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지금 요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또 강민찬님께서 열두 시 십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실제 강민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